제가 17살에 서둔야학을 졸업을 했는데 갈 데가 어딨어. 야학 출신이. 그래서 18살이 됐는데 간 데가 수원역 근처에 있는 대한방직이에요. 거기를 다니는데 이건 정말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제 동화 속에 저는 공주님이었는데 내가 여공이라니? 이건 자존심이 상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자존심 상해, 너무 자존심 상해. 아, 이렇게 자존심 상하면서 살 이유가 없어. 죽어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맘먹었어요. 그래, 나 이제 이 세상을 떠날 거야. 근데 내가 떠나기 전에 나한테 그렇게 내가 살아오는 동안 나한테 가장 사랑해 주시고 나를 아껴주신 분들이 서둔야학 선생님들인데, 우리 선생님들한테 뭔가 내가 선생님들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고마워한다고 하는 것을 꼭 뭔가 남기고선 죽을 때 죽더라도 남기고서 죽어야 돼, 이렇게 마음 먹고 그게 뭘까 생각을 하다가는 결국은 내 손으로 꽃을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양장점에, 제가 바느질을 좋아하거든요. 양장점에 가서 짜투리 헝겊을 얻어왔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위로다가 장미꽃 모양으로다가 뭐 그리고, 일단은 그리고 그 다음에 작은 거, 좀 큰 거, 뭐 또 중간 거, 제일 큰 거 이렇게 오려가지고서 그것을 바느질을 해서 꼬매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사찰나무 잎사귀를 또 끊어다가 그거를 또 바느질로 붙였어요. 그래가지고는 꽃을 만들었어요. 한 20개 만들어서 그 서둔야학교 1968년 5월 15일에 찾아갔어요. 야학교를 찾아가서 선생님들께 저기 야학교 운동장에 쭉 저기 선생님들을 서시게 했어요. 서시게 하고 제가 그 꽃을 달아드렸어요. 꽃을 달아드리니까 선생님들이 나를 쳐다보시면서 고맙다 그러셔요. 근데 내가 눈물이 굉장히 많은데 그때 얼마나 눈물을 참았겠어요. 이 다정하고 고마우신 선생님들을 이제 이승에서는 오늘이 마지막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슬픈데, 그것을 선생님들한테 내색을 안 하려니까 입술을 깍 깨물고서는 그걸 참고 있었어요. 달아드리고서는 집에 와서 선생님들이 그동안에 소풍 갈 때마다 찍어주신 사진 다 태워버렸어. 그 다음에 그동안에 써온 일기장 다 태워버렸어요. 그러면서 아, 나도 이젠 얼마 있으면 저렇게 홀홀이 이 세상을 떠나겠지? 예, 그러면서 그동안에 약국에 가서 사 모았어요. 잠이 안 와서 그러니까 수면제 좀 주시겠어요? 그래서 수면제를 한 50개 정도 사 모은 거를 갖다가 찬물에다가 대접에다가 찬물을 담아서 몇 개 털어놓고 마시고 또 몇 개 털어놓고 마시고 해가지고서는 그걸 이렇게 다 <clears throat> 삼키고서는 옆방은 쓰지 않는 방이었거든요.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누웠어요. 근데 그러기 전에 어떻게 했냐. 꽃이 달린 모자를 쓰고 죽었어요. 저가 굉장히 낭만주의자거든요. 그래서 죽은 내 모습이 좀 더 예뻐 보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꽃이 달린 모자를 쓰고 죽고, 그 다음에 옷 중에서 제일 예쁜 블라우스를 입고 그러고서는 이제 죽었는데 이틀 만에 다시 깨어났어요. 여의사가 와서 저를 깨우게 한 거예요. 약 먹고 나서 이틀 만에 깬 것이 남동생이 저를 들쳐 엎어서 끄집어낸 거야, 방에서. 그리고서는 여의사를 불러왔어요. 근데 다시 깨어났는데 아, 진짜 싫더라고요. 그 죽기까지는 굉장히 갈등이 많아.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굉장히 크죠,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는 죽음하고 친구가 돼요. 그래, 죽고 나면 자존심 상할 일도 없고 이렇게 굴욕적인 삶을 살 이유도 없어. 죽으면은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죽음이 결국은 내 친구가 돼요. 그래서 죽음하고 손붙잡고 갔는데 다시 살아난 것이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 쓰린 속을 안고서 다시 어디로 갔느냐? 야학교를 갔어요. 내가 마음 붙일 데가 없어. 그래서 다시 야학교를 갔더니 거기 낮인데도 선생님들이 여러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얼굴을 보더니 깜짝 놀라셔. 너 얼굴이 왜 그러니? 왜 이렇게 헬스카니? 왜 그렇게 하얘니? 너 무슨 일이 있지? 선생님이 자꾸 물어보셔. 그래서 처음엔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죠. 절대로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선생님들이 하도 물어봐서 결국 얘기했더니 선생님들이 다들 놀라시고 다시 저한테 삶의 의욕을 불어 넣어 주시려고 굉장히 애를 쓰시더라고요. 그랬는데 며칠 있다가 선생님들이 저를 이제 계속 감독을 하시는 거야. 다시 또 나쁜 마음을 먹을까 봐서. 그래서 저를 선생님 하숙집에 데려가서 감시를 하는 선생님도 있었고, 근데 그때 깨달았죠. 아, 나한테 이렇게 고마우신 서둔야학 선생님들의 은혜를 저버리고 배은망덕하게 내가 죽으려고 약을 먹었구나. 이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명옥 선생님이라고 하는 가정선생님은 저한테 들국화라고 하는 일기를 사주셨어요. 일기장을 사주시고, 애란아, 매일매일 일기 꼭 써야 된다.
그리고선 저를 수원 시민백화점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점원으로 취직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다시 제가 거기 점원으로 취직해서 다녔어요. 내가 그 선생님을 그동안 굉장히 뵙고 싶어 했는데 이게 연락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하고 그때 연결이 돼서 그 선생님하고 통화가 끝난 다음서부터 그 선생님하고 10시에 통화를 해서 12시에 잠에 들었는데 2시까지 자고서는 2시간 자고서는 깨고서는 그 다음서부터 병에 걸렸어. 정말 희한한 병이더라고요. 아무것도 하기 싫고 글만 쓰고 싶은 병이었어요. 우리들한테 그렇게 다함 없는 사랑을 주신 서둔야학 선생님들 얘기를 꼭 글로 써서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92년도부터 2019년까지 써가지고서는 26년 만에 제 글이 책으로 나온 거죠.